당신이 원하던 소식. 당원소.
살다 보면 운이 풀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운이 좋아지기 전에 특정한 징조들이 나타나곤 합니다. 운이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삶의 흐름 속에서 서서히 변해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운이 좋아지기 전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신호들을 알아보고 우리가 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영상에 들어가기에 앞서 당원소는 중장년층 분들을 위한 재밌고 유익한 소식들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일. 사소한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생긴다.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무언가 큰 행운이 오기 전에 우리는 일상의 작은 일들에서도 감사함을 느끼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가 우연히 맑은 하늘을 보며 기분이 좋아진다거나 누군가의 작은 친절에 깊이 감동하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이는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니라 긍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의 삶에 자리 잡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감사하는 습관은 더 많은 좋은 일을 끌어당기며 결국 우리의 운을 상승시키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이. 불필요한 인간관계가 정리된다. 운이 트이기 전에는 신기하게도 인간관계에서 정리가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까웠던 사람과 멀어지거나 오랫동안 유지했던 관계가 자연스럽게 끊어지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럽고 아쉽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이러한 변화가 결국 더 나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운이 상승할 때는 불필요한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자신에게 필요한 사람들만 남게 됩니다. 그러니 인간관계의 변화가 두렵다고 해서 억지로 붙잡지 마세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공간을 만들어주는 과정일 뿐이니까요. 삼. 우연한 기회가 자주 찾아온다. 운이 좋아질 때 가장 두드러지는 현상 중 하나는 기회가 많아지는 것입니다. 갑자기 좋은 일이 연달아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리가 에너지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원하던 일이 갑자기 성사된다거나 좋은 사람을 소개받는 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또는 자신이 생각지도 못한 분야에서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들이 찾아올 때 망설이기보다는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자꾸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진다. 운이 상승하는 시기에는 우리의 마음가짐도 변합니다. 갑자기 새로운 일을 배우고 싶거나 무언가 도전하고 싶은 욕구가 강해집니다. 이는 에너지가 높아지고 자신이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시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이 하고 싶은 일들을 주저하지 않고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가지거나 운동을 시작하거나 공부를 하게 되는 것도 모두 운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현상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도전은 더 큰 행운을 불러오는 역할을 합니다. 오. 직관이 강해진다. 운이 좋아질 때는 신기하게도 우리의 직관이 강해집니다. 어떤 일이든 이건 꼭 해야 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나 반대로 이 일은 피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직관적인 느낌을 무시하지 말고 따라가 보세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알지 못하는 영역에서 이미 좋은 에너지가 우리를 이끌어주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신이 느끼는 감정과 본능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육. 주변이 점점 정리된다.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주변 환경도 달라집니다. 신기하게도 집안의 불필요한 물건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거나 자신의 공간을 새롭게 꾸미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깨끗한 공간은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하며 결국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방 청소를 하고 싶어지거나 옷장을 정리하면서 필요 없는 것들을 버리게 되는 시기가 온다면 이는 운이 좋아질 징조일 가능성이 큽니다. 집안뿐만 아니라 내면의 정리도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칠. 뜻밖의 도움이 들어온다. 운이 상승할 때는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갑자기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겠다고 나서거나 힘든 시기에 누군가가 위로와 격려를 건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타인의 도움을 받을 때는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나중에 베풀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다시 나누면 됩니다. 팔. 몸과 마음이 가벼워진다. 운이 상승하는 시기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유 없이 컨디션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넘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운이 좋지 않을 때는 몸이 무겁고 피곤하며 쉽게 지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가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 이럴 때는 운동을 하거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더욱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것이 좋습니다. 구. 삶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다. 운이 좋아질 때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자신감이 상승합니다. 현재 상황이 크게 변한 것은 아닐지라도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는 긍정적인 예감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감정을 느낀다면 그것을 믿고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자신이 기대하는 만큼 더 좋은 일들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십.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마지막으로 운이 상승하는 시기에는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변화들이 나타납니다. 직장에서 갑자기 좋은 일이 생기거나 경제적으로 좋은 기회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또한 오랫동안 고민하던 문제가 갑자기 해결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맞이할 때 두려워하지 말고 즐기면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이 상승하는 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 열린 마음으로 변화에 적응해보세요. 결론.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다양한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감사하는 마음, 인간관계의 정리, 새로운 기회, 직관의 강화 등 여러 가지 변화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잘 캐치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에 주목하고 좋은 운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중장년층, 시니어 분들을 위한 유익한 영상, 재밌는 영상들 들고 올 테니 구독하고 지켜봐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